하나님 나라의 비전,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칠 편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영광을 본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일 절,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이제 멀리서 성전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일 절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 십자가 탑이 멋있게 돼 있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십자가 탑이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 절은 멀리서 주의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모습이고, 그 다음이 성전문으로 이제 들어가고, 또 이제 삼 절을 보시면 성전 안에 들어갑니다. 거기에는 이제 성소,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건데, 지성소에 보시면 뚜껑에 그룹들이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를 시은좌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그림같이 그려지는 겁니다. 워낙 이제 성소, 지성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아니까 일 절, 이 절, 삼 절 그러면 이제 집에서부터 나와가지고 성전 안에 이제 가서 문에 들어가고 이제 시은좌까지 가는 모습이 쭉 그려지는 장면을 상상하는 겁니다. 우리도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우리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우리가 성전의 영광, 또 시온의 영광, 또는 이게 천국을 비유하는 것이니까 천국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을 보면 천국의 영광은요, 모든 벽이 다 깨져가지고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는 게 천국입니다. 오늘 내용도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쳐다볼 때는요, 이웃이 사라지기 때문에 분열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면 모든 백성이 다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일곱 나팔이 나옵니다. 거기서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이걸 요약하면 세상이 주의 나라가 되고, 온 세상이 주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돼서 하나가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것이 일곱 번째 나팔의, 나팔의 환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섯 개의 나라가 나오는데요. 라합은요, 애굽의 애칭입니다. 그래서 애굽은 어떤 곳입니까? 옛날부터 이스라엘의 대적, 옛적부터 대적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벨론인데요. 바벨론은 현재의 대적입니다. 또 블레셋은 항상 있는 대적이고요. 이제 두로는 약간 떨어져 있으니까 약간 떨어져 있는 대적. 그리고 다섯 번째 나오는 게 구스는 이디오피아인데 이게 보면 한 두 번 정도 이스라엘을 침략합니다. 그래서 잠재적인 대적. 그러니까 이런 대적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대적들이 거기서 나왔답니다. 시온에서부터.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이런 대적들조차도 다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것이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곳에서 한꺼번에 나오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죠. 살아온 배경이 다 틀리고요. 환경이 틀리고 이게 출신도 다 틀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한 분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기 때문에. 그쵸? 이것이 이 예배 드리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출신도 틀리고 배경도 틀리고 성격도 틀리고 다 다른데 한 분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표준이 무엇인가? 원수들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 왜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환상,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작게는 예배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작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고 크게는 열방을 향해서 이 국내 또 해외 선교하는 겁니다. 모두가 하나가 돼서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마귀는요, 선교하는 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퇴색되게 만들고 외부로 선교하는 걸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요, 예루살렘 교회가 되면 우리끼리만 조싸우니가 됩니다. 그냥 우리끼리 교제하고 우리끼리만 나누고. 그때 예루살렘 교회를 어떻게 하시, 어떻게 하셨죠? 다 흩어버리셨습니다. 핍박이 와서 흩으셨어요.
그때 예루살렘 교회 당시에는 아, 왜 우리가 이런 핍박이 오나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시는 걸 통해서 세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끼리도 좋은데요, 우리끼리만 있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강제로 흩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발적으로 우리끼리 모여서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선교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더니 세상이 주의 나라가 되고, 세상이 주의 나라가 되는 것, 그것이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터키에 계시는 김요한 선교사님이십니다. 터키는 이 겉으로 볼 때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요, 무슬림 국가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대요. 선교사님으로 파송돼서 선교하시는 분이 한 오백 분 정도 계시다고 하는데 나라 전체를 통틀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오백 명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선교의 불모지지요. 어, 뭐 얘기를 하실 때는 백 명 남짓 이백 명이 안 될 거라고 예수 믿는 사람이 나라 전체를 통틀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김요한 선교사님이요, 거기 가셔서 노방 전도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뭐 시간들이 안 되고 여건들이 좀 안 맞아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하시려고 하면 얼마든지 전도지를 갖고 나가서 노방 전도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터키는 안 되는 거예요. 노방 전도를 할 수가 없는 곳인데 이 선교사님이 노방 전도를 나갔대요. 터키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거든요. 그래서 세 번이나 경찰한테 잡혀갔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가서 그냥 두드려 맞았는데 세 번째는 대법원까지 가게 됐대요. 그러니까 이 전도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무슬림을 상대로 노방 전도를 하니까 이제 고발 당해가지고 대법원까지 간 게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 대법원에서 싸워서 이기게 됐답니다. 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근데 그 일을 바라보면서 한 대학생이 아흐만이라고 하는 터키 대학생인데요. 그걸 보고요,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될 뿐만 아니라 노방전도에 같이 동참하게 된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 터키에서 벌어진 거죠. 근데 그 아흐만이요, 역시 그 사람도 붙잡혀가게 됐습니다. 여기는 뭐 이제 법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예수님 증거한다 그러면 그냥 붙잡아다가 경찰이 두드려 패기부터 시작하니까. 근데 두드려 패는데 이 아흐만이 아니라고 한 청년이 웃더래요. 경찰이 이제 시겁한 거죠. 놀란 거죠. 물어, 너 왜 웃냐? 그랬더니 그 청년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예수님이 당한 고난을 나도 당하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답니다.
지금 막 경찰이 두드려 패고 있는데 우, 웃는 거예요. 울어도 지금 시원찮은 판인데, 그러니까 경찰이 놀랬죠. 너 왜 지금 왜 웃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당한 고난을 나도 당하는 것 같아서 그게 기뻐서 웃었다는 거예요. 그 짤막한 이야기를 듣는데 도전이 됐습니다. 도전이 되는 내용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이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고 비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일을요, 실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선교한다 그러고 뭐 주의 일을 한다 그러는데 사실은 우리는요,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사도입니다. 이미 주님께서 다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순종만 하고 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모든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해서 보내실 때요, 전도해서 보내실 때 아무것도 없이, 전대도 없고 배낭도 없이 신을 신도 없이 보내시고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때 물으셨죠? 부족함이 있더냐? 그때 제자들이 하나같이 이야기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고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 칠십팔 편은요, 이 선교의 비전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 팔십칠 편을 통해서 선교의 비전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서 수를 센다는 게 나오는데요, 이스라엘적 개념으로는 다 안다 그런 뜻이고, 그리고 거기서 할 일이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우리도 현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육 절과 칠 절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가 오늘 선교의 비전을 품고 이 시편 팔십칠 편 말씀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이누엔가요? 인도네시아 선교를 감당하고 계시죠. 그래서 계속해서 인도네시아도 품고, 또 우리 장로님께서요, 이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 교회를 세우러 다녀오셨습니다. 그렇죠, 장로님? 우리 교회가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캄보디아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 가운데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줄로 믿고, 또 우리 교회가 시작될 때 이 전쟁통으로 인해서 피난민들이 내려와서 이제 시작되게 되었다면서요. 우리 교회는 북한도 품고 또 얼마 전에 이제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 잘 하다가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려고 또 개척교회를, 아니 담임 목회를 하시는 우리 신풍교회를 다녀왔습니다. 그쵸? 신풍교회도 우리가 이제 같이 중보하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할 일이 많은 교회입니다. 아, 그죠? 우리 교회가 어, 미자립 교회도 품어야 되고요, 북한도 품어야 되고, 캄보디아, 인도네시아도 세계 열방을 품어야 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 저 사람이 어, 이곳 저곳에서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천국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시편 팔십칠 편에 하나님의 영광의 비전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또 대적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천국과 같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선교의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제 우리 교회가 인도네시아도 캄보디아도 또 북한도 또 국내 미자립 교회도 품고 선교의 지경이 갈수록 넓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세계 열방이 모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비전을 꿈꾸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선교의 사명을 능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이 꿈꾸고 바라는 기도의 제목도 응답하여 주셔서 능있게 주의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